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이번 실험은 이전에도 실험한 적이 있었던 어쏘리티입니다. 신화 클래스의 특수 스킬을 보면 라울은 딱히 어쏘리티에 대한 스킬 설명이 없지만 에르휘나는 Anthem of Light, 불칸은 Requiem for Death라는 스킬명으로 조금씩 다른 어쏘리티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에르휘나의 Anthem of Light 효과는 이미 지난 실험 영상으로 확인했고 이번에는 불칸의 Requiem for Death 스킬은 어떤 특별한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실험은 드비안느 사서버의 고잉 메리호 혈맹의 김소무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실제 불칸을 소유한 분이 많이 안 계셔서 실험을 못할 줄 알았는데 라이브 방송 중에 선뜻 도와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김소무님과 같이 도와주신 또로롱님, 아기너구리님, 김망치님, 김춘봉님, 합장비둘님, 김킁킁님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실험은 약 이십여 분 정도를 진행했습니다. 김소무님은 상점표 무기를 착용하고 모든 장비를 해제한 채 제 캐릭터를 공격했습니다. 스킬은 어쏘리티만을 사용하고 나머지는 모두 off한 상태입니다. 제가 실험하는 방식은 어쏘리티의 평상시의 평균 데미지를 구하고 스킬 블록이 발생했을 때의 데미지의 평균을 구해 그 편차를 이용해 어쏘리티의 최대 데미지를 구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실험에서는 스킬 블록이 발생했다고 여겨지는 데미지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는 아마도 제 캐릭터의 스킬 블록 확률보다 김소무님 캐릭터의 스킬 블록 관통 확률이 거의 비슷하거나 높아서 나타난 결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불칸 어쏘리티의 최대 데미지는 어느 정도다라는 추측은 불가능하여 영상을 제작하기에는 부족한가 싶어 실망하는 도중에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아주 가끔씩 평상시에 어쏘리티 두 배 남짓한 데미지가 기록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평상시 어쏘리티 데미지는 팔백 중반대의 데미지였지만 총 네 차례 천육백오십, 천칠백이십, 천칠백사십육, 천칠백구십사 이런 데미지가 보입니다. 보통의 어쏘리티 데미지 대비 이런 특이한 현상이 발생되는 빈도는 십 점 오 퍼센트로 약 십 퍼센트의 확률로 발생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불칸의 Requiem for Death라는 어쏘리티의 특수 스킬이 아닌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실험 데미지를 체크하면서 느꼈던 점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평타 공격 데미지보다 스킬 공격의 명중률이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안타라스 사 층과 오 층의 지배구역은 높은 명중을 필요로 하는 사냥터입니다. 그런 곳에서 사냥해보면 스킬 공격은 잘 적중하는 반면 평타 공격은 빗방이 매우 심합니다. 근데 이 어쏘리티만은 예외였습니다. 일반 평타 공격은 거의 모두 적중하는 김소무님의 스펙으로도 어쏘리티는 빗방이 매우 심했습니다. 이게 불칸만의 특징인지 아님 모든 신화 어쏘리티의 공통된 특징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쏘리티의 스킬 정확도는 상당히 떨어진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쏘리티는 일반 공격과 스킬 공격을 할 때 광역 공격이 묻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 광역 타겟이 최대 두 명까지밖에 맞지 않습니다. 딱히 스킬 설명에 광역 몇 명까지 맞는다라고 나와있지 않고 일반적인 광역 스킬이 최소 삼 인 이상은 되기 때문에 어쏘리티 또한 세 명은 맞지 않겠냐는 상식에 가까운 인식 때문인지 예전에 따로 최대 몇 명이 맞는 광역이다라고 체크한 적이 없습니다. 이번에 기회가 되어 체크를 해보니 최대 두 명까지밖에 맞지를 않았습니다. 혹시나 저처럼 세 명 이상 맞겠지 생각하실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언급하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불칸 어쏘리티의 최대 데미지 측정은 하지 못했지만 라울 어쏘리티와 비교해 어느 정도의 데미지 차이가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배의 데미지가 기록되지 않은 평균적인 불칸 어쏘리티 데미지는 팔백 대의 데미지였지만 라울의 어쏘리티 데미지는 오백육십에서 오백팔십 정도의 데미지가 나타났습니다. 불칸은 라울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 높은 어쏘리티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어쏘리티가 타겟을 대상으로 한 데미지와 주변의 광역을 맞는 대상의 데미지가 서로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광역 데미지 또한 따로 체크를 해야 하지만 이번 실험은 비교적 짧은 시간 동안 진행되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실험하지 못했습니다. 추후에 다시 불칸 어쏘리티와 디그니티 실험을 할 수 있을 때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